롯데시네마 안산 고잔? 여기 왜 왔습니까요?
엘사 언니 뭐라?
엘사 언니는 뭐 엘지전자 다니는 언니인가?
아니, 눈 크고 예쁘게 생긴 언니.
눈 크고 여보?
아니.
얘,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어, 맞아, 이 언니야. 칠 층이야.
그치. 한번 가볼까요?
빨리 와요.
극장 되게 오랜만에 온다 여보.
응.
오늘은 신이가 엘사 언니를 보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 티켓팅을
어, 엄청 많다.
어, 피삼십사나 어, 오삼사나 피삼십사?
오 할까? 피 삼십사? 오삼사 하자.
포인트 일단.
아, 포인트. 네.
포인트 쓸 수 있나?
카드를 안 가져왔네.
그 인터넷에서는 카드 번호 찍으면 되던데.
카드 번호로만 돼요?
잠깐만 다시. 팝콘 가까이 보여주세요. 영롱하다 영롱해.
여러분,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거 알죠?
와우.
이거 이렇게 막 많이 묻어있는 거.
캐러멜 팝콘. 무조건 그 영화 보러 오면 카라멜 팝콘입니다 우리는. 응? 하나 던져줘봐. 쓰레기 됐네. 주워야지 여보. 떨어졌어. 다시. 재도전.
아니 이렇게 하면 어때? 위로, 그냥 위로만 위로만 이쪽으로 그냥 위로만 던지면, 위로만 높게 던지면 오빠가 받아 먹을게. 하, 미치겠네.
뭐야, 모델잖아.
아, 아까워.
아까 세 개 버렸어.
다시 다시 마지막 위로 높게 던져. 먹었습니다. 응. 응. 엘사를 접신하러 가는 시간. 응, 신났어. 신이 신남.
엘사의 겨울 마법, 마법의 숨결.
오, 웅장합니다.
엘사와 친구들을 깨워봐. 열 가지 캐릭터를 얼음집에 쏙. 겨울왕국 친구들과 빛나는 얼음집을 모두 모아봐. 겨울왕국 투 위스퍼 앤 글로우 피규어.
히어로시네요. 감사합니다. 마음껏 즐기세요.
어른들이 더 많다고?
히어로 커플이시네요. 감사합니다. 마음껏 누리세요. 히어로 가족이시네요. 감사합니다. 마음껏 나누세요.
아,
감자 슬라이스를 층층이 쌓아올리.
대한민국 일 등 성조 프리드라이프가 일 등을 고집하는 이유는 당신에게 확신을 주기 위함이다.
재밌게 봐볼게요. 안녕. 인사해.
프리드라이프가 일 등에 민감한 이유는 고객의
엘사 언니 끝났어.
아무도 나가지 않는 극장.
왜 안 나가는 거지?
아무도 안 나가니까 나가질 못하겠네. 눈치 게임인가?
아, <laughs>
일? 예.
오빠가 팝콘 다 먹었어요.
속이 울렁거릴 정도로 아, 너무 단 걸 많이 먹었네.
재밌었어.
재밌었나요?
엘사 언니 너무 예뻐. 오빠, 나 올라프 사줘.
응? 울라 울라 울랄라. 팝콘을 너무 많이 먹어서 속이 울렁거린다. 울렁거려. 아. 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뭔지 알아?
뭐?
엘사도 죽었고 올라프도 죽었어요. 쿠키 영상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랑 눈치 보다가 눈치 게임 할 뻔했어. <laughs> 아무도 안 나가. 그치? 그럼 오늘의 영화관 데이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기는 없어?
응?
후기는 없어?
후기? 얘기했잖아. 기억에 남는 장면.
아, 그래?
아, 그리고 노래는 확실히 일 편이었습니다. 오빠는?
그치, 아직 이 노래는 처음 들었으니까 귀에 안 익어서 그렇지. Let It Go가 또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그럼 오늘 영화관 데이트 안녕.
엘사 죽고 올라프 죽고 안나 울고 물에도 기억이 있다.
물에도 기억이 있대요.
그것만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살았다. 생각보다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죠? <laughs> 쿠키 영상 어땠어요? 기다리다 봤는데.
진실을 밝히기 위해 희생을 하는 모습이 아, 생각보다 멋있어. 엘사가 짱 멋있어.
그지?
얼음, 얼음도 완전 짱 멋있고.
안나, 안나도 멋있지? 안나 용감하지?
결론은 엘사 죽고 올라프 죽고 안나 울고
응. <laughs> 안녕.
물에도 기억이 있다.
아, 안녕. 영화 데이트 끝.
엘사 죽고 올라프 죽고 안나 울고.
<laughs> 안녕.